오늘 우리가 갈 곳은 돈키호테.
어, 이거.
텐노지 돈키호테는 상관없어.
나는 마이크 안 쳤어.
어차피 옆에 들려. 근데 왜 내 마이크 안 돼 옆에서 말을 하는 것이지?
아, 이거 봐. 이거 봐봐. 우리 십일월이었다. 저번에 간 거.
어, 또 십일월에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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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거기는 진짜 갈만하다.
저기 오늘 최고 온도 삼십칠 도, 지금 삼십오 도.
삼십오 도?
어. 너무 더워요.
오늘 우리는 한국에 다음 주에 가기 때문에 심부름을 하러 갑니다. 그치?
아, 뭐요?
우리가 사야 할 건 간장 계란밥, T,
간장, 간장 계란 소스. 소스.
티키, 티케이제이, 티케이지, 타마고 카케 고항.
어. 티케이. 어. <laughs> 맞아. 응. 그거랑 이제 어머니 동전 파스랑.
어, 어, 동전 파스. 저 앞에 있네.
깜둥이 될 것 같아. 자기 짱구처럼 여기.
어디? 아,
자기 티셔츠 짱구.
귀여운 티셔츠. 오키나와 짱구 티셔츠.
오키나와 짱구 티셔츠.
오키나와.
신노스케 티셔츠.
던던던던던던던. 역시 한국인은 한국 음식부터 먼저 보게 되는군.
나오네. 이런 거 사두면.
어, 비빔면 하나 사자. 여름이니까. 간장 덮밥 양념장. 이거 맞지?
응, 얘는 간장만 있는 거고 이게 노른자 소스랑 간장 이렇게 같이 있는.
얘는 간장만 있는 거, 얘는 노른자. 이걸 사야 된대요.
어.
끝. 귀여운한데요. 오, 내, 내 머리 밑으로 떨어질 것 같아. 매미.
매미.
오렌지 주스 자판기 빅카메라를 갈 겁니다. 이쪽 유니클로는 좀 크기에 비해서 사람이 그렇게 많이 없어서 만약에 유니클로 가실 분은 텐노지 여기서 가시면 조금 쾌적하게 어, 쇼핑 가능함.
사람이 많이 없어. 쇼핑이 가능한.
왜 나랑 똑같이 얘기하지? 내 멘트를 다. 니 은근 좀 방송 욕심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마이크 하나 해서 그냥 같이. 어, 여기 그리고 디즈니, 디즈니도 있어요. 네.
지유도 있어요.
지유도 있어요. 이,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오사카 타코야키는 조금 흐물흐물, 어, 후쿠르는 좀 흐물흐물한 식감이 많은데 여기 긴타코 여기는 어, 약간 겉, 바삭바삭해요 끝에.
음. 겉바속촉. 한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여기 괜찮습니다. 추천 다 있어요. 여기 우동도 괜찮아요. 하무쿠라 여기도 엄청 요새 많이 뜨던 라멘집. 물을 먹겠소.
그냥 자전거 찍을 때 여기에 고정시켜서 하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면 여기 오른쪽에 여기 레모네이드 파는데 열라 맛있어요. 열라 너무 옛날 말인가? 여튼 엄청 맛있습니다. 비만 남았네. 하나만 해볼까?
ドラゴンボールがいっかいですね。
はい.
ななひゃくきゅうじゅうえんでございます。
はい、せんえんで。
はい。せんえんで頂戴いたします。
아, 아, 여기서 고르는 거구나. 뜯어줘. 어? 여기서 뜯어야 되는데, 음. 어? 이, 아무거나 하자. 어차피 랜덤이다. はい、これで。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ます. 이
ます。枠の中からいっこずつ選ぶコース料理と、次のページ単品料理というのもこちらからご用意しております。いや、
코스가 나을까? 단품이 나을까?
코스가 낫지. 이거 여 중에서 하나 골라야 돼요. 이렇게 메인 여기서 하나 고르고, 여기 샐러드 하나 고르고, 케이크 하나 고르고, 밥이냐 빵이냐 고르고, 드링크. 그리고 단품으로 저희는 요거 어니언 후라이, 링그 후라이 お願いします。
オニオンリング。
はい。
何かおビールやグラスワインなどよろしかったでしょうか。
うん。
大丈夫です。
あ、먹어야겠다.
大丈夫ですか。
あ、すいません。あの、アサヒスーパードライのスモールで。
はい。はい。スモールを一つ。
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커피를 먹으려 하니 맥주를 안 먹을 수가 없구나. 뷰. 오. 찍어서. 오. 내 것도 먹어.
어, 먹어볼게.
참치 샐러드 같아.
음.
연락금. 엄청 바삭바삭하다. 이건 또 시켜 먹어도 되겠다. 혼자 먹기에는 양이 많을 정도로 양도 괜찮아. 이건 뭔지 아시는 분? 오, 안에 김서린 거 봐. 밥은 리필이 된다고 합니다. 음, 구시 구시. 맛있다.
맨 밑에 그거다. 카스타드 크림인가?
어, 맛있다. 이거 한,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커피 양 아이가 이 정도면 양 엄청 많네, 커피가. 한 요만큼 나올 줄 알았는데. 디저트 좋아하시는 분은 이거 쇼트케이크 강추 강추.
근데 푸딩이랑 다른 게 오스스메
추천은 가게에서 추천은 푸딩이랑 다른 거래요. 근데 이거 먹어도 돼?
다 먹어.
아싸. 잘 먹었다.
희나 맞지?
선물. 와규 함바그가 괜찮아 보이네.
와유 아니야, 와후.
와후? 나 와규인 줄 알았어. 님들, 님들이래. 여러분들 와후 함버거 드세요.